그 다음에 진술 태양 한수인데 진이 뭐예요? 이게 방광이죠? 수는 이게 개란 말이에요. 그죠? 개가 소장이고요. 용이 방광이에요. 용은 이게 실제로 존재하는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책에만 나왔지 상상 속의 동물이지 실제 동물이 아니라서 잘 모르죠. 근데 책에 설명된 바로는 용은 뭐 하는 거예요? 물속에 있다가 한 번씩 일 있으면 밖에 나오는 게 용이잖아요. 그죠? 불 쫙 뿜고 이게 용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용의 캐릭터 이런 거 아니에요. 잠잠하다가 큐 그러면 탁 나와가지고 불 쫙, 이게 용이죠. 그게 뭐겠어요? 방광작 주도지관이 진액장원이 기화즉 능출의, 기화시켜주면 큐 해주면, 예? 감독님이 큐 사인 주면 어떻게? 그러면 물 밖에 나와가지고 쫙, 이게 뭐예요? 기화즉 능출이에요. 그거 하는 게 방광이에요. 개가 소장인데 수태양 소장경 개예요. 그럼 소장이 약한 사람은 개, 강아지 사진 자꾸 쳐다보면 그럼 소장이 증강되나? 그렇죠. 그러면 소장경이 싫어하는 사람들은, 오버하는 사람들은 강아지 사진 쳐다보면 안 되겠네. 안 되죠. 몸의 밸런스가 더 깨져요. 자, 강아지의 특징. 이 12지동물 중에서 개의 특징이 뭐게? 여러분 그 인터넷 뉴스 기사 이런 데 보면은 개가 주인을 살렸고 40시간을 옆에 지켜있고 막 그런 거 하잖아요. 한 번 주인은 영원한 주인, 일편단심. 주인이 말도 없이 이사 갔네? 그럼 어떻게? 그 주인 냄새 맡고 쫓아가잖아. 누가 쫓아가? 닭이 쫓아가? 아니죠. 토끼가 쫓아가? 안 가잖아요. 양이 쫓아가요? 주인 따라? 아니야. 누가 쫓아가? 개가 쫓아가요. 한 번 주인은 영원한 주인이야. 네가 날 버리고 갔는데 어떻게? 내가 원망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인 돌아오겠지. 계속 주인 간 데만 쳐다보고, 그죠? 언제 오려나? 오늘 오나? 내일 오나? 계속 쳐다봐. 일편단심. 물이 있으니까 못 가지. 이거 흙이었으면 내가 벌써 쫓아갔지, 그죠? 개의 특징 뭐겠어요? 일편단심. 뭐하고 정반대예요? 이거 수태양 소장경이잖아요. 수태양은 반대편에 누가 있어요? 족소음이 있잖아. 족소음 신경 누군데? 쥐잖아. 쥐는 뭐해? 눈만 맞으면 또 이세를 번식시키고, 눈만 맞으면 또 이세를 번식시키고, 그죠? 뭐하고 정반대예요? 일편단심. 응? 당신은 나의 배우자. 그럼 어떻게? 우리 평생 백년해로.
멋진 남자가, 응? 꽃미남이 예쁜 여자가 왔다 갔다 해도 아 그건 그거고 어떻게? 나의 평생 배우자는 당신이야. 이게 뭐게? 쥐 아니 쥐 하면 안 되죠. 다 이거 개잖아요. 그죠? 일편단심. 그게 개의 특징이야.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사람, 어떤 사람? 성적으로 문란한 사람. 뭐가 오버해요? 족소음 신경이 오버하죠. 뭐가 부족해? 수태양 소장경이 죽어 있는 거잖아. 그럼 이렇게 성적으로 문란해가지고 어떻게? 이게, 응? 가정과 사회와 이 국가의 응? 무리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만약에 저거, 응? 뭐죠 우리? 교통사고 일으킨 사람들 모아가지고 교육받죠? 응? 아니면 범죄 일으킨 사람 판사가 뭐래? 너 교육 몇 시간 들어, 뭐, 응? 너 사회봉사 몇 시간 해, 이렇게 하는 것처럼 뭐야? 이런 사람들 갖다가, 응? 뭐 성범죄 일으킨 사람들 있죠? 그죠? 성범죄 요새 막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불안하잖아요. 이 성범죄자들을 만약에 교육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돼? 일편단심 교육시켜야 돼. 얘 왜 이렇게 하겠어? 한 번 인연을 맺었으면 평생 이렇게 지켜야 되고, 그죠? 왜 자꾸 이 사람 저 사람 왜 자꾸 네가 그렇게 일편단심을 왜 배신해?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그죠? 자꾸 쳐다보게 만들어. 그 핸드폰에 바탕화면에다가, 그죠? 예. 주인 없으면 막 계속 기다리는, 하염없이 기다리는 그 개사진 그냥 깔어. 응? 강제로 깔어 그냥. 그죠? 전자팔찌도 차는데 뭐 해? 너 걔네들이 왜 이렇게 주인한테 일편단심 하는지 네가 잘 보고 연구해. 너 평생 너 핸드폰 바꿔 못 바꿔. 이거 뭐야? 바탕화면에 개사진 평생 깔고 살아. 이런 거 시키는 거죠. 그죠? 좀 배우라고 애들한테. 이거하고 정반대죠. 만약에 근데 그러면 쥐는 무조건 나빠? 아니죠. 개는 무조건 좋아? 아니죠. 만약에 <laughs> 거꾸로 수태양 소장경이 오버하고 개가 오버하고 쥐가 죽어 있으면 이것도 문제지요. 그럼 이 사람은 뭐가? 아, 이게 지금 결혼한 지 지금 10년이 다 됐는데 왜 이세를 안 낳는데 부모가 기다릴 거 아니야. 그죠? 난임 부부들한테는 거꾸로 뭐가 필요해? 쥐가 필요한 거죠. 그죠? 뭔가 좀, 어? 어떻게? 그 성적으로 끌리는 게 좀, 어? 좀 남다른 끌림이 있어야, 그래야 뭔가 좀 이세를 만들어가지고 부모님 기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서로에게 관심이 없는 거 아니야? 왜 아기가 안 생기지? 어떻게 해? 핸드폰 바탕화면에 쥐사진 깔어. 그럼 강아지는, 그런 사람들은 강아지 멀리하고. 뭘 해야 돼요? 밸런스. 언밸런스가 문제죠. 누가 오버하는지 간에 오버하는 거는 정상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사해가 궐음 풍목인데 <clears throat> 사포해간이죠. 뱀이 뭐가 돼요? 심포가 뱀이에요. 간이, 돼지가 간이에요. 돼지가 간이에요. 이게 궐음 풍목이니까 궐음경은 뭐 한다고 그랬죠, 여러분? 수렴한다고 그랬죠. 수축, 긴장하게 만들죠. 빨리빨리 돌아가게 만들어요. 속도를 빨리빨리 해. 그럼 정신적으로 빨리빨리 하고 정신적으로 수렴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암기력이 짱이에요. 그 인간 재력수 있잖아요. 그냥 스쳐 지나가는데 다 기억해. 야, 너는 완전히 뭐 시험 치면 잘 하겠네, 그죠? 그렇죠. 남들 1시간 걸려서 외울 거 얘는 10분이면 외우잖아. 그런 사람들이 있죠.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는, 이 흡수하는 능력이 스펀지같이 빨아들이는 사람들. 수궐음 심포경. 족궐음 간경이 항진되면 어떻게 돼요? 온몸의 근육이 막 뭉치겠죠. 근육이 잘 뭉치는 사람들은 그러면 돼지를 먹으면 되겠어요? 안 되죠. 돼지를 멀리 해야 돼요. 근육을 뭉치게 만들어요. 안 좋습니다. 몸이 뭉치는 걸 어떻게 알아요? 몸이 무겁죠. 안마 받고 마사지 받으면 아, 좋아요. 내가 좋아하는 선물은 뭐야? 1년짜리 안마 쿠폰. 이런 사람들은 어떡하라고? 돼지를 멀리 하세요. 몸을 더 뭉치게 만들어. 뭘 가까이 해? 족궐음 간경의 반대편에 누가 있어요? 족소양 담경이 있죠? 거꾸로 근육을 이완시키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자꾸 호랑이를 쳐다봐야 돼요. 바탕화면에 호랑이 사진 깔어. 맨날 호랑이 쳐다봐. 밥 먹으면서도 호랑이 봐. 그럼 어떻게 돼? 몸이 이완이 된단 말이에요. 나도 모르게 스트레칭하고 이완시키는 효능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얘는 정신적으로, 얘는 육체적으로 수렴을 시키는데, 수축을 시키는데, 얘는, 뱀은 정신적인 수렴과 정신적인 수축이죠. 뱀의 특징이 뭐냐면 지략이에요. 지략. 여러분 지략 아세요? 지략가. 뭐죠? 군인들 중에 총 들고 나가서 싸우는 사람도 있지만 뒤에서 뭐예요? 우리가 어디를 건드려가지고 언제 어디를 쳐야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까? 이거 머리 짜는 사람, 이게 지략가 아니에요. 그죠? 참모들. 뱀이 잘하는 게 그거죠. 그죠? 우리가 평소에 뭐 뱀을 그렇게 친하게 지낼 일은 잘 없지만, 응? 여러분 성경에 뱀 나오잖아요. 뱀이 뭐 했어요? 그 아담하고 이브하고 꼬셔가지고, 응? 그 하나님의 선악과 먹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 그거 먹게 만드는 게 뱀이 하는 거잖아. 그죠? 꼬셨잖아요. 야, 이거 먹어봐. 잘 생각해봐. 왜 먹지 말라고 했겠어? 또 이거 먹으면 저 하나님하고 똑같이 되는 거야. 응? 저분이 그거 싫으니까 너 이거 먹기 못 먹게 한 거 아니겠어? 응? 그렇지 않을까? 잘 생각해봐. 누가 꼬드겨? 뱀이 꼬드기죠? 원숭이가 꼬드겨요?
돼지가 꼬드기나? 뱀이 꼬드기잖아. 살살살 꼬셔가지고. 그죠? 왜 꼬셔? 사이좋은 이 사람들을 이간질 시켜가지고 멀어지게 하려고 하는 게 목적 아니야. 그죠? 꼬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거 아니에요. 사이좋은 두 친구가 있는데 이 한 친구가 얘하고 얘하고 이간질을 시키는다고 하면 얘한테 얘 욕을 하고 얘한테 얘를 욕하고 해가지고 사이좋은 두 친구를 갖다가 사이를 벌린다고 하면, 그러면 얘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겠어? 결국에 얘네들 사이가 벌어지면 내가 거기서 1인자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얘네들이 사이가 너무 좋아. 이걸 벌릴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 내가 얘네들을 밟고 올라설 수가 없는 거예요. 얘네들이 항상 나는 항상 얘들 밑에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난 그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 그래서 얘네들 사이 좋은 거 사이 갈라놓으려고, 그러니까 이간질을 하는 거지요. 목적이 그거 아니야. 왜 그런 데다가 머리를 쓰냐고. 그죠? 그런 데다가 머리 쓰는 거 잘하는 사람 누구예요? 뱀이에요. 응? 뱀이에요. 우리 살다 보면 그런 사람들 있죠? 사람만 그래? 그런 국가가 있어요. 그죠? 이간질 시켜가지고 사이 좋은데, 그죠? 그래가지고 막 서로 막, 응? 의심하게 만들고, 그래서 어떻게 얘네들이 똘똘 뭉치면 내가 얘네들을 이길 수 없지만 얘네들이 서로 막 의심해가지고 갈라지면 어떻게 해? 그럼 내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무너뜨리기 쉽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 그럼 결국에는 내가 1인자가 되니까 얘네들 갖고 있던 걸 이제 자, 내가 관리할게. 내가 다 뺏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뱀이에요, 뱀. 그죠? 여러분, 성경에서 그거 뱀이, 응? 그거 선악과 안 먹고 있는 거 잘 살고 있는데 걔 아담을 꼬셔가지고 선악과 먹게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아담은, 어? 인간들은 인간들대로 혼나고, 그 다음에 뱀도, 어? 뱀도 벌 받았잖아. 하나님한테. 무슨 벌 어떻게 받았어요? 어? 너 내가 저기 너 다리 잘라볼 테니까 너 평생 이제 기어다니면서 너 흙 먹고 살아 이랬죠? 뭐 하라고? 평생 기어다니면서 흙을 먹고 살아라. 수걸음 심포경. 여러분, 궐음경이 오버해가지고 생기는 지나친 수축과 지나친 뭉쳐짐, 지나친 무거움. 아, 나는 왜 이렇게 항상 몸이 무겁지? 궐음경이 오버해가지고 생기는 문제를 해결할 때 아주 효과적인 게 뭐냐면 족양명 위경이에요. 족양명 위경. 불이 두 가지가 있는데 마른 불이 있고 기름 불이 있어요. 마른 불이 일어나가지고 몸이 망가지는 사람은 마른 사람들, 수인들이에요. 기름에 불 붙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몸이 망가지는 사람은 비인들이에요. 비인 다중풍 이거예요.
통통한 사람들. 마른 불을 끌 때는 뭘로 끕니까? 물을 부어서 끄죠? 기름 불을 부을 때는, 기름 불을 끌 때는 여러분 뭘 부어요? 기름에 불 붙었는데 거기다 물 부으면은 불이 꺼져요? 아니죠? 어떻게 해야 돼요? 흙을 부어야 돼요. 흙을. 그죠? 기름에 불 붙었을 때는 흙을 부어야 돼요. 무슨 얘기냐? 마른 불이 붙었을 때 물을 부어서 불을 꺼라. 이건 누구 얘기냐? 수인들. 마른 사람들은 소음경이 오버해가지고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건강상의 문제가. 10중 8구가 소음경 오버하는 건 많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태양 한수를 가지고 불을 끄라 이 말이에요. 방광경이나 소장경을 건드리는 게 뭐다? 이 사람들한테 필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만약에 기름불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물을 부어서는 안 되고 흙을 부어야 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비인들 얘기입니다. 궐음경이 오버해가지고 인체에 건강상의 문제가 생겼을 때 뭘 가지고 꺼라? 양명경을 가지고 꺼라 이 말이에요. 특히 어떤 양명경? 족양명 위경. 얘가 흙이거든. 이걸로 불을 끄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통한 사람들 몸에 열증이 있을 때 뭐가 좋아요? 족양명 위경이 아주 좋아요. 아시겠죠? 뭐하고 이게 일부러 하나님이 응? 경락학 수업을 듣고서 그런 얘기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겠어? 일치하는 거야. 그죠? 너 평생 뭐 해라고? 기어다니면서 흙을 먹고 살아라. 그 처방이랑 <laughs> 어? 뭐하고 이거하고 이렇게 또 연결이 되네. 그죠? 자, 오늘은 12개 12지 동물과 12경맥이, 12정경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누구랑 누구랑 매칭이 되나 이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그러면 만약에 내가 건강해야 되는데, 그죠? 살다 보니까 만약에 건강이 깨졌어요. 내 몸에 건강상에 어떤 문제가 생겼어. 그러면 어떤 문제든지 관계없이 반드시 뭐가 있어요? 어느 경맥은 항진돼 있고 어느 경맥은 다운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가까운 한의원에 가서 물어보세요. 한의사가 가르쳐 줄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항진돼 있는 경맥에 해당하는 그 동물은 쳐다보면 안 되겠네. 그죠? 그렇죠. 내가 다운돼 있는 그 경맥에 해당하는 그 동물 자꾸 쳐다보면 되겠네. 그렇죠. 바탕화면에 깔아놓으세요. 자꾸 쳐다봐. 웬만하면 뭐 키울 수 있으면 키우면 더 좋고, 그죠? 맨날 쳐다보면 그게 어떻게? 365일 쌓이잖아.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약한 자극이 뭔가가 효과를 일으킬 수 있잖아요. 빗물이 돌에 구멍을 뚫잖아요. 그죠? 세월이 오래 흐르면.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